자, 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은 엔씨 상사의 전기분 손익계산서입니다. 입력되어 있는 자료를 검토하여 오류 부분은 정정하고 누락된 부분은 추가 입력하시오입니다. 자, 전기분에 해당하는 문제이고요. 전기분 재무상태표 또는 전기분 손익계산서 중에 이제 하나가 출제가 됩니다. 이 문제도 어, 필수 출제의 문제고요. 숨은 숫자 찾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절대로 하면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진짜 충분히 한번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어, 손익계산서에 해당하는 전기분 손익계산서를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전기분 손익계산서. 자, 맞나 안 맞나 확인해주면 돼요. 끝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절대로. 자, 상품 매출 일억. 음. 상품 매출 원가 육천이십일만 원. 자, 맞으면 그냥 넘어가면 돼요. 근데 어, 겉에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속 안에서 잘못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맞는지까지 확인해 주면은 가장 좋고요. 자, 그리고 어, 만약에 기말상품 재고액이 어, 만약에 다른 경우에는 어, 기말상품 재고액은 손익계산서에서 수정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연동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재무상태표에서 어, 상품 계정 과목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쪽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꼭 참고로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 이제 급여. 아, 금액이 달라요. 예, 급여가 금액이 다르더라. 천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복리후생비 사백구십만 원, 여비교통비 백만 원, 임차료가 있어요? 어, 있네요. 임차료 이백삼십만 원. 어, 금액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료는 어, 여기 금액이 다르니까 어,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운반비입니다. 운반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반비는 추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임차료 금액이 다르다는 걸 확인했고, 운반비 금액은 누락되어 있는 상태니까 운반비는 하나 넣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모품비, 이자 수익, 그 다음에 이자 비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거는 다 맞고요. 그리고 어, 금액이 다른 부분과 이제 추가적으로 입력해야 될 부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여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임차료인 경우에는 이백삼십만 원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운반비인 경우에는 자, 이렇게 에프 이 번을 넣어가지고 운반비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운반비 작성한 금액은 사십만 원으로 해서 어, 추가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당기순이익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 당기순이익이 지금 구백십만 원으로서 지금 금액이 달라요. 그러면은 제가 어딘가에 금액을 잘못 입력해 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의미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자, 한번, 어, 보도록 합시다. 자, 급여 부분은 변경을 했고요. 임차료도 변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운반비 부분도 변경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봤을 때 어디가 빠져 있다는 의미가 또 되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자 비용도 이백만 원이 맞고, 이자 수익도 육십일만 원 맞고, 소모품비도 맞고, 그 다음에 어, 보니까 복리후생비 맞고, 여비교통비 맞고, 어, 통신비. 아, 통신비가, 아, 여기에 우리가 지금 볼 때, 어, 지금 통신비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 입력은 에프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삭제, 삭제는 에프 오 번입니다. 이 단축키는 꼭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통신비는 에프 오 번 누르고 삭제하겠냐? 라고 물어보면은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당기순이익이 총 구백오십만 원이 맞는다는 걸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문제는 총 수정해야 될 부분이 네 군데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통신비 삭제까지 완벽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